네, 올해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2022년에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정말 엔진분들도 그렇고 다른 멤버들도 너무 고생 많았다고, 네, 수고했다고 전해주고 싶고요. 그리고 내년에는 2023년에는 항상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고, 사실 2022년에는 그렇게 막 다치거나 그렇지는 않았는데 내년에는 네, 건강 잘 챙기고 그리고 몸 조심하고 네, 좋은 활동을 계속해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투어도 이제 네, 앵콜 투어인가? 그 아시아 투어도 네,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무사히 잘 마무리하고 이제 저희가 내년 내는 앨범도 그렇고 연말까지 내년에도 알찬 한 해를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뭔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 네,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성숙해지고 좀 많은 면에서 좀 성장하고 다른 형들처럼 더 멋있는 남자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네, 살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
보들보들하다. 2022년에는 엔진 분들도 그렇고 우리 엔하이픈 그리고 모든 분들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이번 연도에 코로나가 이제 좀 좋아지면서 그런 오프라인 행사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갖고 뭔가 행복감도 한 방에 오고 행사 같은 이런 이벤트나 이렇게 오프라인 이벤트가 한 방에 이렇게 와서 뭔가 정신 없으면서도 굉장히 행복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냥 엔진분들 많이 만나서 되게 좋았고요. 사실 2년 동안 못 만났던 거를, 거의 2년 동안 못 만났던 걸 이제 이번에 좀 어느 정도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여태까지 못 만났던 엔진분들 내년에는 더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번 겨울이 굉장히 춥다고 합니다, 여러분. 감기 꼭 조심하시고 2023년도에는 꼭 행복하고 감기 한번 걸리지 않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로나 같은 그런 약간 뭐라 할까요? 그런 팬데믹 같은 그런 것들이 다시는 안 왔으면 좋겠네요. 내년부터는. 네, 항상 행복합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2023년 1월 1일. 뭔가 2022년 한 해를 좀 생각해보면 정말 좀 너무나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일단 엔진을 볼 수 있었던 해였던 것 같아요. 되게 볼 기회도 되게 많았고 또 심지어 저희가 이제 투어도 했었고 이제 연초부터 바로 활동도 시작하면서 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첫 시작부터 뭔가 열심히 되게 달려왔었는데 되게 진짜 2022년 그리고 제 20살은 정말 바쁘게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네, 2023년에도 일단 엔하이픈으로서도 정말 열심히 활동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제 늘 건강하고 이제 또 아니 이제 21살인지 20살인지 좀 그렇긴 하지만 일단 딱 그 시기에 맞는 많은 일들이 뭔가 좋게 잘 일어났으면 좋겠고 또 건강했으면 좋겠고 또 엔진 많이 봤으면 좋겠고 딱 행복하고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엔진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요번 이제 연말 되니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다들 잘 보내셨겠죠? <laughs> 1월 1일에 다들 쉬시겠죠? 그렇겠죠? 네. 아무튼 다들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엔하이픈이 더 잘 됐으면 좋겠네요. 더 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차도 이게 점점 쌓여가니까 솔직히 좀 부담 아닌 부담도 좀 생기는 것 같고, 또 제가 이제 막 선배, 이런 거 생각하기 싫지만 좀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이제 여러 그룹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딱 그거에 맞게끔 저도 열심히 성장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네. 그리고 저도 2023년에 목표는 일단 저는 늘 행복이 우선이니까 행복했으면 좋겠고, 되게 2023년에는 좀 목표가 있어요. 뭔가 이제 커버송을 낸다든지 그냥 좀 저만의 영상 기록물을 하나쯤은 남겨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저 스스로도 좀 노력을 해서 한번 멋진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게 2023년 제 목표고, 그리고 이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지금 머리를 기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많이 길렀으면 좋겠다 같은 제 목표가 있습니다. 물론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될 수도 있지만 좀 사실 이렇게 길러보니까 자르기 좀 아까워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또 해보고 싶고, 그리고 2023년 한 해를 되게 좋은 일들 많이 생기면서 잘 보냈으면 좋겠다 라는 제 목표가 있습니다. 네, 엔진분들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올해는 진짜 되게 다채롭게 활동을 해가지고 이제 앨범만 활동한 게 아니고 저희가 첫 콘서트 활동도 이제 하게 돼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엄청 새로웠던 것 같아요. 약간 저희가 직접 이제 경험해보지 못했던 더 많은 엔진분들이랑 이제 만나서 공연도 하고 경험도 쌓고 성장도 하고 뭔가 그런 기회들이 많았는데, 또 저희가 팬데믹 안에 있었을 때도 이제 앨범도 꾸준히 사랑해주시고 저희 음악 계속 들어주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정말 감사드렸었는데, 이렇게 직접 뵈니까 조금 더 약간 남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네, 저희는 또 어떻게 보면 극복을 했기 때문에 저희끼리의 엔진과 엔하이픈은 뭔가 그런 코로나 상황을 이겨낸 그룹이기 때문에 되게 그런 부분이 조금 감격스러웠어요. 어쨌든 조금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내년에는 아마 좀 다양한, 저도 저 개인적으로서의 어떤 다양한 활동을 좀 시도를 하지 않을까. 물론 그렇다고 이제 개인 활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저만의 어떤 활동 반경을 조금 넓혀서 조금 다양한 시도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 이제 작년이랑 마찬가지로 올해도 되게 다양하게 시도를 많이 하면서 조금 스스로 발전을 많이 꾀하지 않을까. 건강이 제일 중요하고요, 사실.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이제 몸 건강과 행복이 가장 이제 중요한 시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조만간 이제 멋진 앨범과 멋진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안녕하세요, 엔진 여러분. 새해가 왔습니다. 이번엔 토끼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검은 토끼해인데, 네. 올 한 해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는 되게 뜻깊은 한 해를 보낸 것 같고, 매년 좀 새로운 한 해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이제, 내년에 더 뭔가 성장도 더 하고, 그리고 이제 더 뭔가 프로다운 성훈이 되도록 노력하고 하겠고요. 취미생활도 더 이제 열심히 하고, 사실 이제 취미가 중요하잖아요. 너무 이제 리프레시를 가끔 해줘야지, 네, 좀 이 토끼처럼 잘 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그리고 2023년은 이제 더더욱 행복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네, 내년에 이제 할 게 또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그때까지 이제 또 힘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운동이라고 하면은 요즘에는 저는 그냥 유산소 운동 같은 거 많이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도 힘내시고, 내년에 올해 더 행복한 모습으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이제 드디어 2022년이 끝나고 새해를 맞이하고 있는데, 일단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한 해였어요. 이제 2020년은 투어를 일단 많이 돌아왔고, 전 세계 여러 가지 나라를 가서 무대도 이제 엔진분들 위해서 할 수 있었고,
되게 많은 경험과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든 한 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고 잘 마칠 수 있었던 거에 너무 감사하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내년에도 꼭 행복하고 건강하고 이렇게 엔진분들과 좋은 소중한 추억들 많이 만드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엔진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정말 이제 새해 초가 되면은 그 해 이제 목표를 많이 만들잖아요. 근데 되게 그렇게 만드신 목표들 꼭 그 한 해 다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신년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하네요. 굉장히 귀엽네요. 지금 제 옷이랑 아주 찰떡입니다. 보들보들해. 네, 2022년은 뭐라 해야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던 해지 않나 싶은데요. 원래는 온라인이었던 게 오프라인으로 많이 바뀐 해고, 함성 소리 같은 것도 들을 수 있었던 해고, 저희의 첫 투어가 있었던 해이기도 하고, 되게 많은 변환점들이 많았던 해였던 것 같은데, 그만큼 좀 뭐라 해야지? 새로운 점들이 참 많은 해지 않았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연차가 쌓이면 쌓일수록 새로움이라는 게 점점 조금씩 없어질 텐데, 이렇게 새로운 게 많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뭔가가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많이 풀린 그런 제약들 같은 것들도 너무 행복한 한 해였고, 그리고 이제 미처 다 풀리지 못한 것들도 이제는 꼭 풀리고 팬분들과 더 재밌는, 더 행복한, 더 실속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일단 네, 그렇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지난 1년이 뜻깊은 한 해가 되셨다면은 좋겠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더욱더 뜻깊고 노력하는 거 이루어지시면서 바래왔던 내 자신의 모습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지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한 해 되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